자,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정지 상태에서 질량이, 자, 이거 앞에 뭐 설명하는 거 크게 안 봐도 되는데 이 문자가 가리키는 게 뭔지는 봐야 돼. 그래서 정지 상태에서 질량, 자, 이렇게 표시해 볼게. 정지 상태에서 질량은 M0라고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입자가, 자, 속도, 이건 당연히 속도니까 V는 속도구나 생각하시고요. 이때 움직일 때의 질량은, 자, 연결해서 이 속도로 움직일 때 질량은, 자, 이제 그냥 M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이렇게 놓고 그건 어떻게 구하냐면, 자, 그래서 M은 이렇게 공식을 하나 줬네. 그쵸? 그럼 여기다가 우리가 대입해서 이제 찾아줘야 되는데, 정지 상태에서 질량이 12mg이다 라고 했으면 얘가 뭐냐면 M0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속도도 나와 있네. 이렇게 이러한 속도로 움직인다 하면 얘가 뭐가 돼요? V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여기 C라는 상수가 또 있어. 여기 상수라고 나와 있죠. 근데 그거는 줬어, 값을. 이만큼. 그럼 얘가 뭐가 돼? C가 된 거야. 이제 각자 자리에 대입만 해주시면, 자, 그때 움직일 때 질량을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그대로 이 M을 구하면 돼요. 그럼 집어넣어 볼게. M은, 자, M0는 뭐 집어넣어요? 여기 있는 12 집어넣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분모는 이렇게 1 마이너스, 자, C제곱분의 B제곱은 여기서 찾아볼게. C제곱분의 B제곱. 얘는 이렇게 써요. C는 분모 그대로 쓰세요. 밖에서 계산하고 대입하는 게 더 빨라. 자, 얘가 8이 되고요. 이렇게 됐어. 아, 요것도 이렇게 쓰자. 합쳐서 뭉쳐서 제곱으로 할게요. 각각 제곱하면 더 복잡해서 얘네 제곱 둘 다 있으니까 뭉쳐서 제곱으로 올려. 그럼 V 자리에다가는 5분의 9 곱하기 10의 8제곱에 통째로 제곱이 들어가면 되지. 그럼 얘가 약분돼. 이렇게 약분되고 뭐만 남냐면, 자, 얘는 1분의 3이랑 같잖아. 그럼 대칭인 것들끼리는 약분이 가능해서 이렇게 돼요. 그쵸? 그럼 분모가 1이 돼버렸으니까 5분의 3의 제곱만 남은 거야. 5분의 3의 제곱 하면 얘가 뭐예요? 25분의 9야. 그거 어떻게? 여기다 집어넣어. 이게 훨씬 간단하잖아. 루트가 있으니까. 9를 집어넣었으면, 자, 분모는 25분의 25에서 빼주면 루트 25분의 16이 되고요. 12가 남고요. 그럼 얘는 제곱 근호 벗길 수 있죠? 5분의 4분의 12는 1분의 12라고 적을게요. 대칭은 약분이 되니까 이렇게 약분해요. 그럼 3, 얘는 1. 그럼 뭐가 돼? 분모는 1이고 바깥끼리 곱하면 15가 되니까 15가 나오네. 이렇게.